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봉구 예술가 뮤럽입니다. 다섯 번째 영상 7월달 도봉구에 다양한 행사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참여한 행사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행사가 있어서 축하 공연을 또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간직한 함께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장입니다, 여러분. 짜잔. 지금 리허설 중이에요. 본 행사는 아니고 리허설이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완전 팬이에요.
아유, 아닙니다. 원래 아셨어요, 저희를요?
아, 저 쇼츠가 저 진짜 그거 엄청 엄청 돌려봤거든요.
네. 아, 정말요? 아, 정말요?
오신다고 듣고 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정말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저희 행복하게 행사에 같이 출연하시는 윤현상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예!
비브라포니스트 윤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유명한 분이셔서 같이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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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도봉구 시민들에게 한마디.
뜻깊은 연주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멋진 도시에 온 만큼 열심히 연주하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비브라토를 전공하셔서 하신 거예요.
네네.
와.
네, 클래식 타악기를 전공하고 거기서 이제 비브라폰이라는 악기를 따로 이제
아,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조금 어렵습니다.
그죠?
아니요, 많이 어려워요.
<laughs> 앞으로도 그럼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유튜브도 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은 윤현상 바이브스라고 하는 채널이고요. 거기 많은 비브라폰 영상에 많이 담아놨으니까 꼭 놀러와주세요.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인사 끝나고 우리 구청장님 사랑하고 존경하는 도봉구민 여러분, 도봉구청장 오언석 인사 올리겠습니다.
엄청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저희 시작인데요.
머리가 왜 그래요?
<laughs> 우리 얼굴 왜 이렇게 까매 보이냐 오늘?
그게 시골 청년 같아요.
<laughs> 시골 청년?
청년은 좀 좋게 얘기해주세요.
시골 아저씨? <laughs> 여러분 오늘 잘하고 올게요.
뮤지컬 공연팀 뮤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연기 저 멀리 지금 이 순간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힐링 뮤지컬 공연팀 뮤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은 열린 문 신나게 반대쪽 춤춰봐 손머리 위로 인생은 멋진 거야.
주말에 밤이 다가와.
안녕하세요. 신나게 출 수 있습니다. 춤을 잘 못 춰요. 반대쪽 언제든지 출 수 있어요. 열심히. 여러분 손머리 위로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최고의 댄싱.
그리고 저 또한 많이 경험했죠. 당장 집 밖을 나서면 많이 바뀐 풍경을 볼 수 있죠. 당연하듯 쓰고 있는 마스크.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봐주세요. 다 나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함께 해주신 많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laughs> 지금 땀이 막 비오듯 쏟아지고 있어요.
에어컨 틀어져 있는데도 엄청 더워요. 아, 여기 땀 흘렸어요.
밖에 이게 지금 땀이에요, 땀. 와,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또 박수를 쳐주시고 해주셨는데 와, 저희가 더 행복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네.
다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여기저기 또 앉아서 또 서서 보시는 분들이 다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오히려 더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수화해 주시는 분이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보셨죠? 가사를 수어를 해주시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네. 또 이렇게 수화도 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하는 이렇게 행복한 행사가 정말 더욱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또 행사가 있으니까요. 다음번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하게 행사 오늘 박수 쳐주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방학삼동 주민센터. 오늘은 리허설을 진행해야 됩니다.
어떤 남자도 괜찮아.
안녕하세요. <laughs> 도봉구 영상 크리에이터 뮤럽
바이올린 장한샘입니다.
<laughs> 방학 3동 주민센터에서 주민과의 대화를 하는데요. 오늘 특별히 또 저희가 공연을 하게 되어서요. 바이올린 장한샘 선생님과 <laughs> 멋지게 오프닝 공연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안녕! <laughs>
하나, 둘, 셋.
본 행사에 앞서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뮤지컬 공연팀 뮤럽과 바이올린 장한샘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신나게 출 수 있습니다. 춤을 잘 못 춰요. 안 되죠? 출 수 있어. 열심히 춥니다. 기회만 생기면 최고의 댄싱 퀸.
너무 멋진 최고의 댄싱 퀸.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뮤럽과 바이올린 장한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언석 부장님.
또 큰 발걸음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건강하게 이렇게 지역사회 이자 이 지역 시의원
감사합니다.
퍼포먼스를 해주신 우리 뮤럽팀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민과의 대화가 이제 오늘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코로나 2년 동안 예술가들이 사실 많이 사라지고 없어졌습니다. 사실은 예술가들이 예술 소상공인이거든요. 도봉구에 있는 지역 예술가들과 또 문화와 함께 지원과 또 여러 가지 방안을 통해서 도봉구 지역 예술가들이 꾸준히 또 공연을 하면서 지속돼서 살 수 있도록 활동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정말 제가 한 300% 공감합니다. 300%. 이 지역에서 예술하시고 문화에 종사하시는 우리 분들이 민생고는 그래도 해결이 돼야죠. 정말 제가 우리 시의원들께도 안 되면 뭐 시의회 가서라도 필요한 예산들 그런 거 좀 확보해서 지금 하신 말씀 우리 청년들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릴게요. 예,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 아유. 하나, 둘, 셋. 도봉구청장님 오언석 구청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도봉 구민 여러분께
예, 안녕하십니까. 도봉구청장 오언석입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 뮤럽 전국에서 시청 좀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좀 우리 도봉구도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자, 우리 뮤럽 화이팅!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도봉구의회 손혜원 의원입니다. 청년의 힘으로 도봉을 바꾸는 손혜원 많이 응원해주시고 청년들 많이 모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도봉구 장애인 종합복지관과 민선 8기 주민과의 대화 공연을 하고 왔습니다. 어떠셨어요?
전국구로 활동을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저희 동네인 도봉구에서 활동을 하는 게 또 가깝기도 하고 의미 있는 공연들이었던 것 같아서 뜻깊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민선 8기 오언석 구청장님과 함께 주민과의 대화 청년 대표로 참석을 해서 공연도 하고 도봉구 지역 예술가를 대표해서 한 말씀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도봉구를 위해서 열심히 힘써주실 것을 믿으면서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